자, 소띠 사월 운세. 아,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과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아, 이번 달에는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뒤돌아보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필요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고생한 몸과 마음에 대해서 좀 기분 전환, 아, 또 휴식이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자신의, 어, 기존의 이미지를 조금 벗어 던지고요, 새로운 변신을 통해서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또 취미 활동 및 또 동호회 이런 걸 통해서 좀 활동적인 생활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거죠. 예. 많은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기운을 좀 받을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적극적인 활동이 필요한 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사람의 만남에 있어서 자신의 주관을 너무 고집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요번 달엔 또 만나면 많어. 근데 내가 너무 고집하면 함께 어울릴 수 없어. 예. 함께 어울릴 수 없으니까 조금, 조금 포용력이 있는 넓은 마음으로 사람들 앞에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또한 대인운이 있어. 이 말은 뭐냐면 대인운이 좀 요번 달은 좋아요. 예. 대인운이 좋음으로써 자신의 변화를 통해서 좋은 기운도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누어 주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나한테 내가 꽃이야. 그리고 사람들이 벌떼처럼 몰려 드는 겁니다. 나한테. 그런 달이에요, 사월달은. 그래서 사월달은 즉 좀 대외 활동을 많이 해라 이겁니다. 그래서 좋은 인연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은 어떠냐? 아, 계획 아래서 추진하는 일이 처음에는 좀 쉽게 풀리지 않아요, 이번 달은. 어, 근데 인내를 좀 가지고 더욱더 증진해 나간다면은 좋은 결실까지 기대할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자신이 겪고 있는 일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또 절망하기보다는 아, 그 후에 맛보게 될 결실, 그 달콤한 결실을 좀 생각하면서, 예? 어려움을 좀 참고 이번 달은 이겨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또한 이번 달에는 좋은 운과 나쁜 운이 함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결과도 분명한 거죠. 그죠? 예. 좋은 운과 나쁜 운이 함께 있으니까 결과는 딱 똑 부러져요. 그죠? 그래서 분별력 없는 행동으로 성급하게, 예, 뭐든지 다가간다면 좋은 운을 맛보지 못할 것이고, 또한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서 모든 일을 하면 뭐야, 좋은 운이 나한테 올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 신중히 검토하시고요. 또한 판단을 내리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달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집을 벗어나서 여행을 조금 떠나보는 것도 좋아요. 예. 그리고 그동안 고생했던 자신과 또한 가족들을 위해서 즐거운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것도 좋아요. 사월달 꽃피는 달 좋잖아요. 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떠난 여행지에서 아, 길한 그런 운명을 만날 수도 있어요. 길한 또 기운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은 아, 여기도 또 뭐냐면 이번 달에 노심초사했던 일들이 도리어 본인들에게 행운으로 다가와. 행운으로 다가오니까 어, 좀, 어, 아, 이게 될까 말까 했던 일들이 행운으로 오니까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죠? 모든 것들이 전화위복이 넘쳐나는 그런 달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근심 걱정에 골머리 아팠던 일들들이 순조롭게 이겨낼 수 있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인생에 대해서 조금 어, 음, 여유로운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것, 즉 가벼운 마음으로 이번 달은 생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런 후회가 없도록 좀 더 여유를 가지시고 이번 달은 지내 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런데 또한 이게 있어. 여유를 가지고 인생을 즐겨도 좋은데 또한 책임감 없는 행동으로 남에게 어떻게 해요? 피해를 주거나 손해를 끼친다면, 아유, 입방아에 올라, 요 입방아에 올라서 하, 내가 여태까지 좀 잘 이뤄놓은 게 삑 돌아와서 나쁜 거로 돌아올 수 있어. 그러니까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항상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신중하게 어? 행동하시고 신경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달은. 그래서 남을 생각하지 않고 좀 독단에 빠져서 어? 자기 자존심을 좀 내세우면서 막 잘난 척 하잖아. 그러면 일들이, 내가 의도하는 일들이 어, 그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참고, 그죠? 좋은 시기에 좋게 좋게 모든 일들을 넘어가는 그런 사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소띠들 사월엔 아, 좋아요. 좋으니까 잘 좋은 시기 잘 맞춰서 지내시는 그런 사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